여러분, 내 집 마련이 영원이라면 믿으실 수 있으신가요? 꿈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가능한 조건입니다. 입주까지 필요한 비용은 단 500만 원이면 끝! 그리고 계약만 하셔도 현금 500만 원 축하금이 지급됩니다. 이런 파격적인 조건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 놀라운 혜택과 함께 가장 인기 있는 84A타입 유닛 투어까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신영지웰 평택 화양은 평택 화양지구에 들어서는 단지입니다. 총 999세대의 대단지, 전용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된 실속형 단지이며 교통과 생활 인프라, 평택 도심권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무엇보다 안중역, KTX, 서부내륙 고속도로 38번 국도 등 사통팔달 교통망의 중심인 서평택 화양지구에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2030년 개통 예정인 안중역 KTX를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약 30분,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이 크게 개선됩니다. 또 반경 10km 이내에서 고속도로 5개로 진입이 가능해 수도권뿐 아니라 타 지역 이동도 매우 편리합니다. 미래 가치도 놓칠 수 없습니다. 서해선 경기경제자유구역, 평택호 평택항 개발에 따라 고용 창출과 인구 유입이 늘어나고 평택 수소도시 조성, 자동차 클러스터까지 계획되어 직주 근접 수요는 더욱 풍부해집니다. 의료, 복지시설, 관공서, 초등학교 건립도 예정돼 있어 생활 인프라 역시 한층 강화됩니다. 입지, 교통, 교육, 인프라, 미래 가치까지 모두 갖춘 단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혜택입니다. 입주 때까지 필요한 건 단돈 500만 원. 그리고 계약만 하셔도 500만 원 축하금. 요즘 같은 시장에서 정말 파격적이지 않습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84A타입 내부를 함께 보실 텐데요. 이 타입은 가족 구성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수납 강화형 또는 침실 통합형으로 계약 시에 선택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84A타입 내부를 함께 둘러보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이쪽에는 키 큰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어 4인 가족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고 팬트리는 유모차나 자전거까지 보관 가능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침실 2와 침실 3은 아이방이나 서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옵션에 따라 두 방을 하나로 합쳐 넓고 쾌적한 침실 통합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이 뛰어나고 통창 설계로 개방감이 탁월합니다. 특히 포베이 맞통풍 구조 덕분에 집 전체가 시원하게 환기됩니다.
주방은 와이드형 디귿자 구조입니다. 조리 공간도 넉넉하고 별도의 팬트리로 대용량 수납이 가능하고요. 효율적인 동선과 거실로 이어지는 다이닝 공간은 홈파티와 가족 식사 모두 잘 어울립니다. 안방은 호텔형 구조로 아늑하며 대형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까지 연결되어 있어 프라이빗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84A타입 유닛 투어를 살펴봤습니다. 모델하우스에 직접 방문해 보시면 훨씬 더 큰 만족감을 느끼실 겁니다. 또 현장에서만 보실 수 있는 84D 타워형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족도가 높은 건 내부뿐만이 아닙니다. 단지의 또 다른 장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독서실, 사우나, 다목적 체육관까지 모든 연령층이 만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전세가보다 낮은 수준으로 책정돼 실수요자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평택 화양지구는 교통망 확충, 생활 인프라 완성, 미래 가치까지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입주까지 500만 원, 계약 축하금 500만 원, 500-500은 결국 0. 내 집 마련이 진짜 0원으로 가능한 조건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놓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신영지웰 평택 화양 84A타입과 특별한 혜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내 집 마련이 막막하셨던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방문하시면 고급스럽고 세련된 마감에 더욱 만족하실 것이고 좋은 조건의 세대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인기 세대와 선호 호실을 서둘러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담번호 1800-6824로 문의 주시면 자녀 세대 확인 및 모델하우스 상담 예약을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흔치 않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